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 일 수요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 다행히 오늘은 날이 좋아서 자선냄비 모금이 예, 평, 평타를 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루의 삶을 살게 하심에 감사하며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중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실패를 통해서, 통하여 교훈을 얻지 못하고 똑같은 실패를 반복합니다. 영적으로는 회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무엇에 연약한지 반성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사단은 계속해서 같은 문제를 가지고 집요하게 우리의 약점을 공격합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는 일곱 나팔 재앙 가운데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재앙을 보여주고 있으며 구 장에서는 다섯 번째 나팔과 여섯 번째 나팔을 불 때 일어나는 재앙을 보여줍니다. 무시무시한 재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일곱 인을 뛰시, 뛰고 마지막 일곱 인을 뛸 때 나팔이 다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나팔을 부니 사람들이 대한 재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항충의 공격에 죽지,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끝없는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항충은 하나님께 인침을 받지 못한 자들만 공격합니다. 인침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소유이나 인침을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기에 그분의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믿지 않는 자의 구원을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믿지 않는 자를 구원의 길로 이끄는 것이 성도가 받은 사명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때가 이르면 죽음의 천사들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심판의 때에 사람을 죽이기 위해 준비한 자들입니다. 추수하는 천사들로 인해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추수의 때, 즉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기회가 지나가고 나면 죽임으로 철저한 심판이 행해지는 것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어, 살아남은 사람들은 회개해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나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그 마음이 더 안악해져서 금은 동과 돌로 우상을 만들고 그게 신인 것처럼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만든 게 신이 되겠습니까? 내가 만들고 그걸 신이라고 얘기하는 게 말이 안 되죠. 불상도 사람이 그 제조해서 만든 겁니다. 금형을 떠서 그라인드 칠하고 어, 어, 금을 발라서 만든 겁니다. 그게 어떻게 신이 되겠습니까? 내가 만들었는데.
우리가 정말 내가 만들고 내가 한 것이 신이 될 수 없고요. 어, 태양도 달도 그냥 떠 있는 것이지 그게 살아있지 않습니다. 거기 안에 뭐, 무엇이 살아있는 생물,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지 않습니까? 과학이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의 완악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얻을 교훈이 있습니다. 구원이 얼마나 큰 기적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게 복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도 예수 이름을 듣지 못하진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전도를 받고 그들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게 믿음으로 임하지 않았기에 그들을 회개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특별한 은총을 받은 것이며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이 구원의 큰 은혜를 받았으니 날마다 정말 교만하지 않고 나를 정당화하지 않고 내가 옳다고만 주장하지 말고 주님의 옳음을 깨닫고 주의 이름으로 낮아지며 겸손히 섬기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묵상하겠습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가 다 옳다고 생각하며 정당하다고 말하는데 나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제 걸림돌은 없는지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의 교만함이나 옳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옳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옳습니다. 주님의 방법이 맞습니다. 주님만이 정당하십니다. 내 안에 있는 이 교만함과 또 죄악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낮아짐으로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언약영혼의 병설 시설들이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 지역아동센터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곳에 오는 사십이 명의 학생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것을 통하여 간접적으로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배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게 도와주시며 운영에 어려움 없게 도와주시고 선생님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센터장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푸드뱅크 이제 새롭게 시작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운영비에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고 많은 후원자를 보내주셔서 운영비뿐만이 아니라 물품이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며 우리가 하는 이 섬김이 정말 잘 실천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전순정 부교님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직장생활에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주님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체력 주시고 건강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그들이 형통하게 도와주시고 묶여있는 것이 풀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그 자녀들이 정말 주님 앞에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세진이 형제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 중에서도 주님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현주 자매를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 갖게 하여 주시고 주의 전에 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으며 온 가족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이어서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 없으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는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 이 시간에 선포할 때 주님 치료받는 역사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에 오느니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공중권세 잡은 자와 이 땅에 주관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단의 영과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교회의 사역을 방해하고 성도들을 이간하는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불안, 불면, 또 우울, 어, 무거운 짐들 이런 것들은 귀신과 함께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근원체 마를지어다. 병집은 허물어질지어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한 모든 것들이 온전히 진리를 아는 것이 되어서 자유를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